안녕하세요. 별고을 말말말 김진아입니다. 우리가 흔히 사용하지만 그 정확한 표기법이 늘 헷갈리는 단어가 있습니다. 그중 오늘은 피다, 피우다, 언제 어떻게 표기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어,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. 어, 이거 진달래 핀 거 좀 보세요. 어머, 여기 개나리도 폈네. 알록달록. 이젠 진짜 봄인가 봐요. 여러분, 꽃망울이 터지는 순간 봄이 온 게 실감이 나죠? 이럴 땐 꽃의 입장에서는 꽃망울을 피워야 하기 때문에 꽃을 피우다라고 하고, 사람의 입장에서는 꽃이 피다라고 해야 합니다. 이 경우도 마찬가지겠죠? 불은 혼자 피워질 수 없기 때문에 불을 피우다 라고 표기해야 맞습니다. 이외에도 담배를 피우다, 바람을 피우다, 게으름을 피우다 등이 있습니다. 피다, 피우다. 앞으로는 헷갈리지 않기. 이번에도 유익하고 알찬 시간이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